이 가게 저 가게 다니면서 라면을 보았네.
자, 아, 잠깐 치워주세요.
짜파게티 먹는 날?
네.
하나 더 먹어도 되겠습니까?
아, 좋아. 오, 먹어, 먹어. 와!
하나 더 먹어도 되겠습니까?
오, 먹어, 먹어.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씨에프가 삼십 초
일단
아하, 호랑이에요. 뾰족한 이빨로 고기를 잘 먹어요.
자빠졌네.
어? 지금 충분히 신문이 나왔네?
액션!
와, 진짜 배 엄청 먹어보다, 엄청 먹어보다, 엄청 먹어보다.
잠깐, 실패! 잠깐만.
아니 뭐 죽기 전에 하나는 먹게 놔두세요.
얼마 전 외신에서 우리나라의 특이한 문화가 소개가 됐습니다.
네, 이른바 먹방 열풍이라고 하죠.
끊어 먹을 줄 알았지?
네. Check this out.
톡한 거 터졌네. 역시 틱택톡 아이디.
어, 진짜 잘한다, 너.
양양?
개 좋아.
에이씨, 왜 저래 진짜.
나랑 놀보라 일으키러 갈래?
어디에요? 어디에요?
여기에요.
이 뭔? 묻고 더블로 가.
말라. 말라.
나중에 하나 만들자. 언니랑 너네들 십억
저, 저, 잘못했습니다.
지금 이름이에요? 왜 이렇게 쓰지 진짜.
개 좋아.
아니 왜 이렇게 쿵쿵대는 거야?
Shotgun.
아, 어, 야, 승희 잘 뛰어 보여잖아.
거기 좀 약간 진주 안에 조개 놓고, 아니 진주 안에 조개.
인이어 왜 저래? 인이어 왜? 인이어 어디서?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
진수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
조용히 해라, 이 쪽팔리.
죄송해요. 저번에 반지 만들기를 하고 나서. 오!
이 뭔?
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.
니 자신 있지? 니도 자신 있나? 아하!
아저씨 무섭지 않아? 너무 무서워요. 호랑나네 말이야 호랑나비야 날아와 두루미로 스무바
짜자잔.
어? 손에 땀이 너무.
어?
어머 잠깐만 나 잠깐만.
죽일 거다. 죽일 거야.
Every little moment that you wish that you were stronger. Every little moment of despair. Every little word that loses meaning in the air. Every little